이더리움은 이천십오 년에 캐나다 출신의 프로그래머 비탈릭 부터린을 중심으로 개발된 암호화폐 및 스마트 계약 플랫폼입니다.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는 다르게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으로서 스마트 계약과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 디앱을 실행하는 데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이더리움이 탄생한 배경에는 몇 가지 주요 동기가 있습니다. 스마트 계약의 필요성. 비탈릭 부터린은 비트코인이 단순한 디지털 통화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블록체인을 활용하여 계약을 자동으로 체결하는 스마트 계약의 개념을 제안했습니다. 그는 이러한 스마트 계약을 실행할 수 있는 플랫폼의 필요성을 느끼고 이를 위한 블록체인을 개발하고자 했습니다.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의 부재. 이더리움은 중앙 중재 없이 동작하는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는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. 이로써 기존의 중앙화된 서비스에 의존하지 않고도 분산형 애플리케이션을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블록체인 기술의 확장성. 이더리움은 블록체인 기술을 확장하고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스마트 계약을 실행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. 이더리움의 스마트 계약은 프로그래밍 가능한 조건을 통해 특정 이벤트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. 이더리움은 탄생 이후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어 기존의 중앙화된 시스템에 대한 대안으로 부상하였습니다. 스마트 계약의 도입과 탈중앙화된 애플리케이션의 개발을 통해 암호화폐 생태계를 더욱 다양화하고 혁신적인 기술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